이곳은 시골집입니다. 에어컨 빵빵 틀어놓고 있어요. 너무 더워서 저기 화분에 낮달맞이꽃 뽑아내고 다른 거 심었는데 쪄 죽는 줄 알았어요. 에어컨 틀어놓고 낮 시간에는 집에서 쉬는 게 또 재미있지요. 와, 아침 식사로 생선구이 구웠는데 이 싹싹 먹고 없습니다. 촬영을 늦게 한 거야. <laughs> 좋은 아침입니다. 아침부터 저는 여기 폐기물들을 커팅해서 쓰레기 봉투에, 아니 재활용 봉투에 넣고 있습니다. 어제 하던 마무리 잡초 제거 작업 하시고 계시고요.
가빈, 안성 가빈. 오케이.
오, 가빈, 안성 가빈.
네, 어휴, 호박 부침이 다 타버렸네. 김치만 해서 먹어도 맛있어.
그 기름 좀 아끼지 말고.
<laughs> 비 오는 날엔 커피 믹스. 쓰레기 치우다가 비가 엄청 내려서 커피 믹스 한잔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또 쉬어가야지. 지평선 시골집은 내부 수리 중입니다.